안녕하세요. 아, 이건 참외가 아니라 꿀참외빵이에요. 참외처럼 생긴 것뿐만 아니라 진짜 참외를 넣어서 만들었어요.
그럼요. 참외빵은 처음이시죠? 1층에 한번 내려가 보세요.
네, 맞습니다. 참외로 만든 빵은 조금 낯설으시죠? 그런데 한번 맛보시면 참외의 향과 맛을 듬뿍 느끼실 수 있으십니다. 또한 참외 모양을 하고 있어 눈도 즐거운 제품입니다. 참외 마들렌, 참외 휘낭시에와 같은 구운 과자가 있고요. 참외 구운 과자는 참외청과 참외 말랭이, 참외잼 등이 들어있어 먹는 재미가 있고요. 참외청은 여름에 인기가 좋고 참외 말랭이는 참외의 후레쉬함을 가장 잘 느끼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성주 지역은 참외로 유명하지만 시기에 따라 제값을 못 받는 경우가 있어요. 자식같이 키운 참외를 그냥 폐기해야 되는 경우도 있었죠. 이를 해결하기 위해 2012년 참샘영농조합법인을 설립하여 참외 농가들과 함께 유통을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조합 활동만으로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었습니다. 고민하던 중 참외로 가공식품을 개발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참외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가공식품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2017년 청년 창조 오디션에 나가 참외 마들렌 아이디어로 우수상을 타면서 지원금을 받아 참외 가공식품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빵을 만들어 본 경험이 없었기에 2년 동안 제과 제빵을 배우며 수없이 많은 시제품을 만들면서 완성해 나갔습니다.
저희는 GAP 인증을 받은 참샘영농조합법인의 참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값을 주고 사 먹어도 아깝지 않을 만한 참외를 키운다는 생각으로 정직하게 생산하고 있습니다. 아직 참외로 만든 디저트 등 가공식품이 낯설지만 한 번 맛보면 계속 찾게 되는 맛입니다. 신기해서 한번 사 먹고 마는 식품이 아닌 꾸준히 찾는 식품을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또한 저희는 2020년 12월에 참외를 이용한 1차, 2차, 3차를 모두 운영 중인 6차 융복합 인증업체로 선정되었습니다. 앞으로 생산, 가공식품 개발, 성주 참외 특산품 판매장 운영 등을 비롯해 참외 따기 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우리 참외 많이 사랑해 주시고 다양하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영농조합 참외빵 많이 사랑해 주세요.